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 오픈한 현장이 나왔다 해서 찾아가 보았습니다. 지상 1층, 지하 2층까지 주차 공간이 넉넉하게 되어 있어서 주차 스트레스를 확 풀어줍니다. 1호선 제물포역 도보 3분 거리이며 경인고속도로 도화IC 이용할 수 있습니다. 1개동 18층 총 119세대입니다. 집바구니의 화과장입니다. 저와 함께 모델하우스 구경하러 가볼게요. 한창 공사 중이라 정리가 안 돼 있네요. 빨리 마무리됐으면 좋겠어요. 엘리베이터는 2대입니다. 전실 현관은 산문형 신발장으로 돼 있으며 슬라이딩 중문은 요즘 유행하는 골드 색상으로 한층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메인 욕실 옆 문을 열어보았습니다. 와, 팬트리 공간이 길게 되어 있네요. 팬트리장은 이렇게 4단으로 설치하셔도 좋지만 입주자들의 필요에 따라 여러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마주보는 생활하기 좋은 오픈형 구조이고요. 3층에서 촬영했는데도 앞전망은 탁 트였습니다. 거실 천장에는 LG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고요. 공기순환 시스템 전열 교환기 시공으로 쾌적한 환경이며 내진 설계 및 층간소음 방지 시공되었습니다. 4인용 소파를 놓아도 넉넉한 공간입니다. 주방에는 양문형 냉장고 2대 자리 나오고요. 슬림형은 3대 넣을 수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전기밥솥 수납 공간이 따로 돼 있어서 주방 공간을 더욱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넓은 싱크대 옆으로는 최신식 후드와 하이라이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천장에도 LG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으며 킹사이즈 침대를 배치하여도 넉넉한 공간입니다. 화이트 슬라이딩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데 옵션입니다. 안쪽 깊이 화장대가 따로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어 주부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안방 욕실 타일은 투톤으로 되어 있어 고급스러움을 더해줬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슬라이딩 수납장, 반다리 세면대, 좌변기, 대리석 선반까지 구성이 알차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맞은편에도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제가 들어가 보았어요. 아주 넓죠? 중간방에도 침대랑 책장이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은 서재나 드레스룸으로 활용 가능하고요. 중간방과 작은 방이 연결되어 있는 베란다는 요즘에 보기 힘든 통 베란다로 되어 있어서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란다 천정에는 리모컨으로 조절할 수 있는 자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화문 안쪽에는 1등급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어 에너지 절약에도 힘을 보탤 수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깔끔한 화이트 톤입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하여 안전성을 높였으며 수납장, 선반까지 구성이 완벽해서 사용할 때 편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현장으로 출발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